나 정말 니들한테 실망했다.
무슨 일이십니까?
아니 말이야, 어? 미니어 컴퓨터 조립편이 15만 view가 나오더라.
네.
어? 형 평소 view가 뭐 한 2만에서 4만 view 정도 나오는데 미니어 컴퓨터 조립은 15만 view가 나와? <laughs> 예라 이 새끼들아. <laughs> 자, 그래서 내가 읽어버렸어. 이 흐름을. 우리 동생들이 원하는 바의 흐름.
아.
이 흐름을 형이 읽어버린 것이다. 그래서 좀 더 버라이어티한 그런 미니어 컴퓨터 조립대회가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번 미니어 컴퓨터 조립대회는 아마 니들이 정말 깜짝 놀랄 만한 게스트, 그리고 깜짝 놀랄 만한 컴퓨터 부품들 나오게 될 것이다.
오.
왜냐면 지금까지 어떤 게스트들은 그냥 고만고만한 부품들 가지고 고만고만한 조립만 했다. 그러나 이번만큼은 다르다. 좀 더 버라이어티한, 좀 더 확실한 그런 확실한 게스트와 확실한 부품으로 너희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해줄 것이다.
아니. 엄청난 부품들이 앞에 있는데.
그렇지. 부품들이 많지.
예.
일단 CPU들만 자라락 짝짝짝.
와우.
지금 보면은 요딴 식으로 생긴 거 있잖아. 히트 스프레드가 발이 달려있는 애들.
네.
암드.
AMD.
AMD로 다 가버렸다. intel은 안 키워. intel은 너무 힘들어. 걔들은 좀 많이 빡세. 그래서 일단 AMD로만 세팅을 했다. AMD에서 과감하게 이 CPU 4개를 협찬했다.
와우.
박수!
어서.
그리고 AMD의 메인보드, 물론 끝판왕인 X670 시리즈들 있잖아. 그런 애들 쓰면 좋겠지만 요거 같은 경우에는 협찬이 안 들어와서 내 돈으로 샀어. <laughs> 어쩔 수 없이 내돈내산 메인보드.
아하.
메인보드 업체들아 주목해주고 내가 제대로 빨아줄 테니까 협찬 좀 부탁한다.
네.
MSI 뭐하니 니들, 애즈라크 뭐하니 니들, 이거 형이 다 사고 있잖아. 어? 야, 여기까지만 노출해줘. 공짜는 없어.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 또한 요번에 60 Ti, 그 다음에 80 숲 이렇게 준비를 했다. 그리고 번외로 4090까지 준비를 했다. 그럼 니들이 갑자기 궁금할 거 아니야. 도대체 게스트가 몇 명이 나오길래 세네 명 나오나 막 이렇게 기대하고 있는 거 아니야? 꿈 깨 이 새끼들. <laughs> 그리고 여기 보면은 얘들아 짜잔 짜잔 어지러져 있는데 케이스 다크플래시에서 3개 협찬 받았고, 케이스만 3개야.
와우.
근데 다 달라.
박플래시.
DWP90에 DPX90에 넓은 애고 좁은 애야.
네.
그 다음에 얘는 DS900, 내가 되게 좋아하는 케이스. 이 세 가지가 전부 다 도착을 했고, 키보드 마우스까지 요번 게스트가 다 가져갈 수 있도록 세팅을 했다. 완벽하게.
와우.
모니터는 협찬 못 받았어.
아.
모니터 업체 뭐하니? 삼성, LG 뭐하는 거야? 대원 CTS 뭐하는 거야? 내 채널을 주목해달라 그거지. 요번에 터틀비치에서도 마우스 무려 47g짜리 엄청나게 가벼운, 깃털만큼 가벼운 이 마우스 협찬해줬고, 터틀비치에서 스텔스 600 헤드셋, 또 음악 들어야 될 거 아니야, 협찬해줬고, 그 다음 키보드 벌칸2로 제대로 된 기계식 키보드로 협찬을 받았다.
와우. 와우.
그리고 마이크로닉스에서도 협찬받은 게 있는데 PNY 엑셀레이트 DDR5 램 이렇게 검정색 세트, 화이트 세트 이렇게 협찬을 받았고, SSD도 PNY 거 이런 거 협찬 받았다. PNY에서 협찬해줘서 이걸 담는 거야. 협찬해줘야 되겠어 말아야겠어? 샌디스크 뭐하니?
웨스턴 디지털 뭐해?
아하.
지켜볼 거야. 자, 그래서 요 정도 협찬이 들어왔다 이거지. 오늘의 협찬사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가 나오네? 그 박수를 누가 쳤겠니? 바로 오늘의 미녀 게스트 세 번째 스타! 오늘은 평범한 사람이 아닙니다. 바로 대한민국의 빛나는 스타, 라이징 스타, 기대의 유망주.
누구시?
내가 정말 이 친구가 꼬마 때부터 만나갖고 웬만하면 아는 친구도 많을 거야.
네.
가수 유리를 섭외했다. 나와봐라 유리야!
짠짠짠.
아, <laughs> 누가 이렇게 끼부리면서 걸어오래. 여기 그런데 아니야.
아주 조신하게 걸을게요.
조신하게 한번 걸어보세요. 유리! 아, 조신해. 조신한데 의상이 안 조신해.
와.
<laughs> 짠짠짠! 오늘 게스트야.
오빠 너무 오랜만이에요.
나한테 오랜만이고.
<laughs> 봤죠?
우리 채널 본 적 있니? 내 채널? 인사해, 동생들한테.
아, 우리 정종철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유리입니다. 오빠.
<laughs> 너 언제 데뷔했어?
저 2001년도예요.
그래, 내가 2000년에 데뷔했거든. 그러니까 얘가 오래전 데뷔야. 몇 살 때 만났지 우리가?
제가 18살 때 데뷔하고 한 20살?
그래.
뭐 그때쯤인 것 같아요. 그 인라인 스케이트 막 타고.
2002년 막 그래, 인라인 스케이트 동호회를 했었거든.
에.
옛날에 막 인라인 스케이트, 그렇지. 야, 너 짜세 좀 나오는구나.
에.
지금은 이제 어엿한 남자친구 있어?
아, 남자친구 아직, 예.
아직 없고.
예.
얘들아, 남친 없대.
<laughs> 연락 주세요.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오빠 채널 봤겠지만 컴퓨터 쪽이야. 너 컴퓨터 좀 해?
예. 아, 저는 솔직히 컴맹에 가까운데 안에 조립 같은 거 막 다 직접 하시잖아요. 저는 그 정도까지는 안 하고 좀 배우면서 많이 습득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출연료가 없어.
아, 그래요?
그 대신 컴퓨터를 줘.
아니, 취향이 없어도 저는 너무 좋은데 컴퓨터 생기니까 이게 얼마나 좋아요?
응. 그럼 컴퓨터를 줘.
<laughs> 얼마나 좋게요?
아, 진짜 얼마나 좋게요.
<laughs>
그래서 우리 미녀가 컴퓨터를 직접 조립해서 가야 된다.
아, 조립해야 돼요?
아, 여기 봐봐. 오늘 잘 온 게 이만큼이 쌓여 있는 거야. 지금 2회차까지 왔거든, 미녀 컴퓨터 조립 대회가. 근데 요번 3차는 좀 더 뭔가 좀 버라이어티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전에는 컴퓨터 부품을 정해가지고 들이댔거든. 근데 이번부터는 컴퓨터 부품을 전혀 정하지 않는 대신 여러 가지를 두어서 게스트가 직접 뽑아가게끔.
경품식으로?
복불복이다.
아,
과연 이것이 어떠한 결과를 초래할지.
그러면
애들이 보면 아, 이 부품하고 이 부품하고는 궁합이 안 맞는데 어떡하지? 막 이럴 수도 있어.
예.
난 신경 쓰지 않겠다.
아, 내 팔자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CPU가 8500G가 나왔는데 그래픽카드가 4080 슈퍼가 나와. 7800X3D를 네가 골랐어. 근데 그래픽카드가 꽝이 나와서 내장 그래픽만 써야 돼. 난 알 바 아니다. 그렇게 조립해주겠다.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린 거야. 그러니까 결국 미녀들이 조립하는 복불복!
야, 너 방송 많이 해서 그냥 대충 보면 딱 통밥으로 알아버리는구나.
아, 방송 많이.
아유, 좋았어.
<laughs>
뽑아보도록 하자. 그래서 오늘 내가 지금 고민을 많이 했어요. 가수 유리의 부품 뽑기. 여기에 있는 라인이 CPU, 그래픽카드.
그래픽 카드.
그렇지. 그러니까 메인보드.
메인보드.
그렇게 되는 거야. CPU가 이제 요렇게 라인업들이 구성이 되어 있고 그래픽카드가 요렇게 라인업이 구성이 되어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요걸 어떻게 뽑냐면 어렸을 때 동전 던지기 해봤니?
아, 아니요.
동전을 던져서 타겟과 가장 가까운 거 나왔던.
아, 네.
지금 보면 요거거든, 요거. 내가 번호를 매겼잖아. 1, 2, 3, 4. 해당 제품이 가는 거야.
네. 근데 이게 51만 원이죠?
알겠지? 여기가 한 51만 원 정도 돼.
<laughs> 네.
그리고 제일 싼 게 한 20만 원 정도 되고.
아, 네.
만약에 바깥으로 낙이 됐다.
어머, 따오따오.
그러면 난 상관할 바가 아니야. 그냥 CPU 없이 다음으로 넘어간다.
아, 진짜요?
안 켜지어도 어쩔 수 없어.
어떡해. 아,
CPU가 없는데 쿨러가 달려있는 그런 상황이 되면 뭔 말인지 알지?
어떡해.
자, 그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고. 근데 요건 좀 재밌는 게 4080 슈퍼가 있고 2번이 4060 Ti가 있고 4060이 있단 말이야. 4번이 내장 그래픽이야.
내장 그래픽.
내장 그래픽. 이거 나오면 정말 안타깝지. 내장 그래픽 밑에 여기 뭐가 있냐? 5번에 4090이 있는 거야.
와우.
근데 5번이 어디 있냐?
오, 없는데?
5번이 어디 있어?
있다. 아, 이게 뭐야.
니가 그렇지. 아, 5번이 여기 있는 거야. 이 4090이 현금가로 300만 원 정도.
네. 네. <gasps> 매직 좀 주세요.
여기에 떨어지면은 로또가 나오는 거야.
어머, 어머. 이거 좀 더 크게 그려주시면 안 돼요?
어?
너무 작아요.
<laughs> 자, 그리고 메인보드는 X670 이런 걸로 가고 싶었는데 그건 너무 비싸. 메인보드 하나에 막 80만 원 이상 돼. 그것까지는 내가 또 주머니 사정이 좀 부족해서 요 정도만 해도 충분히 AMD는 다 성능을 뽑아줘.
좀 부담스럽. 예.
그래서 요 메인보드 세 가지로 추려봤다.
아, 긴장돼.
이거는 마찬가지로 4번이 나와도 A620 줄 거야. 근데 만약에 바깥으로 튀어나갔다!
아,
메인보드가 없어.
아, 진짜?
메인보드가 없어서 케이스에 풀로 막 붙이려고. 어떻게 될지 몰라. 그런 거야.
네.
뻑뻑. 야, 재밌겠지. 자, 그래서 던지는 거는 이제 동전으로 던지는 게 아니고 세 가지를 준비를 했어.
5번. 아, 시네.
나무, 그리고 하나는 폼이야, 폼. 그리고 요거 하나는 모래로 이렇게 쌌어, 정직원이.
이거 좀 어려워 보여.
세 개 중에 하나만 고를 수 있다.
내가 고르는 거야? 자, 무거울수록 더 타겟이 <laughs> 좋을래나?
한 번 던져볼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오, 하나씩?
연습.
아니요, 하나만.
아니, 그게 아니라 네가 하나 골라야지.
<laughs>
얘가 지금 처음부터 끝까지 날로 먹으려 그래.
아니.
어디서 배웠냐 진짜. 너 옛날에 안 그랬잖아. 너 되게 풋풋했잖아.
아니.
무엇이 이 아이를 이렇게 만들었는가?
그러면 이거, 좀 이걸로 하시죠.
아무거나 해.
네.
그거 해볼래?
네.
그거 해볼래?
네.
좋았어. 이거 끊지 마. 이거 끊으면 안 돼. 이거 편지 없다. 너 이거 골랐어.
네.
오케이. 선에 섭니다. 이 까만 선이 있습니다.
잘하는 행동인가 뭐, 꽤 머네.
이 까만 선.
<laughs> 자꾸 나 5번만 보고 있어.
빰빰 빠라밤빰. 한번 연습. 한번 연습.
연습이죠?
연습이야.
네. 근데 어려운 거 아니에요, 이거? 자, 따오따오 이거 던지면 너가 입에 물어서 저기다 갖다 놔줄래, 5번에다.
지금 그거 인정.
따오따오. 오, 진짜.
얘 봐, 얘.
야, 이거 비상사태다. 이럴 줄 몰랐거든. <laughs> 여기 구경하라 그러지, 여기서. 여기서 구경해.
아, 연습 해보자. 어! 안 돼.
낙이다! 야, 이런 낙이야.
야야야야. 야, 잘못.
이런 느낌이야.
이런 느낌이구나.
이런 느낌이야.
아, 이거 불안한데?
자, 한 번씩 맛봐, 그냥.
진짜? 아, 네. 자, 갑니다.
그 작전 좋다. 오, 야. 이것도 낙이야.
내가 못하면.
야, 오늘 싸게 먹히겠다. 야, 오늘 싸게 먹힐 것 같아.
야! 야, 진짜.
한 번씩 던져봤지?
네네네.
뭐가 마음에 들어?
차라리 이게 낫겠어요.
이게 날 것 같아?
아니, 이거 할게요.
아, 그거 할 거야?
아니, 이거 할게요.
야, <laughs> 내가 원하던 그림이 나오고 있어.
<laughs> 뭐라고? 이걸로 할게요.
그걸로 할 거야? 야, 얘 보니까 메인보드 없이 그냥 붙여야 될 수도 있어.
돌려서.
최대한 숙여서. 그렇지, 비슷하잖아.
막 낙 나갈 것 같아, 다.
큰일 났는데.
그치? 그래, 이걸로 할게요.
그렇지! 이거 괜찮아.
오빠, 나무로 할게요. 제가 나무로 할 테니까 제가 못 던지더라도 여러분들 답답해하면서 나무로 하지 마세요.
<laughs> 자, 진짜 도전합니다. 첫 번째 CPU 도전. 준비가 되시면 도전이라고 외쳐주십시오.
도전!
밤밤 바라밤밤. <laughs> 과연
이야! 야!
CPU가 없이 갑니다.
진짜요?
야, 그래도 저기 한 번만 기회를 주자. 인간적으로 이쁘잖아. 이제 감 잡어.
고맙습니다.
CPU 없으면 컴퓨터가 아니란 말이야. CPU 잡아야 될 거 아니야.
아, 떨려.
자, 종이 안에만 들어가도 CPU가 들어간다니까.
아, 알았어, 알았어.
자, 4번 들어갔습니다. 8500G.
그래요, 감사합니다. 이게 어디예요? 나 안 된 것만 해도 감사합니다.
AMD 감사합니다. 한마디만 해주세요.
AMG? 아, AMD.
AMD 감사합니다.
AMD, thank you.
<laughs> 8500G 낙찰.
Oh my God.
야, 이러다가 4080 슈퍼 나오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어?
근데 오빠 진짜 어렵다.
여기는 중요하지 않아. 여기가 중요해. 2번이 본 게임이야. 여기서 과연 4090을 뽑을 수 있을 것인가? 야, 너 진짜 4090 뽑는 날 너 진짜 한 달 쉬어도 된다. 여기 선만 걸쳐도 5번으로 인정해 준다.
아, 진짜요?
야, 화면에 요만하게 보이네.
사료 없.
도전하실 겁니까? 아니면 가실 겁니까?
도전 가신다.
갈 거예요?
네.
얘가 지금 확실히 이게 승부를 거는 애네. 자, 가자. 오! 아, 내장 그래픽! 내장 그래픽이 나왔습니다.
내장 별로 안.
야, <laughs> 내장 그래픽. 어쩔 수가 없습니다. 도전하셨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뭐 어쩔 수 없는 나의 운명이죠, 뭐.
자, 내장 그래픽 나왔고요. 자, 요거 이제 보면은 이 BU650 같은 경우에는 와이파이 모델이기 때문에 이 와이파이가 잡혀요.
네.
그래서 랜선을 안 꼽아도 인터넷이 됩니다.
아.
요런 애들은 랜선을 꼭 꼽아야 돼요. 요런 애들.
아.
그러나 B650하고 B650M하고의 어떤 차이는 그닥 크진 않습니다. 얘는 급이 살짝 낮아요. 3번과 4번이 나오면 620으로 가고요.
아.
1번과 2번 나오면 해당 제품을 드립니다. 자, 가봅시다.
나.
8500G의 내장 그래픽.
아, 너무 싸게 먹힌다, 나. 자.
자, 자꾸 자꾸 가까이 오십니다.
아, 그렇죠. 아, 그러네.
가까이 오시면 금 밟으시면 안 돼요.
네, 마음이 앞서갔네요.
예.
잠깐만요. <laughs> 이게 뭐라고?
<laughs> 떨리지? 이게 뭐라고 이렇게 떨리니? 자, 갑니다. 오! 와! 메인보드 없이! <laughs> 쓸었다. 괜찮겠어?
못하겠어요. 잠깐 제가 쉬었다 갈게요.
<laughs> 야, 근데 메인보드 없으면 안 되니까 한 번만 더 기회를 줍시다.
한 번 더 해볼까?
한 번만 더 기회를 줘. 아, 얘 왜 이렇게 웃기냐. 오, 야, 퍼포먼스까지. 야, 1번 뽑을 것 같아. 오! 야! 야, 이거 뭐야? 이거 2번이야, 3번이야? 2번. 2번 드립니다, 2번.
감사합니다.
와, 애즈라크 B650M에다가.
감사합니다. 이 모든 영광 AMD 맞죠?
아,
네.
애즈락. 이건 협찬 받은 거 아니야.
이거는? 아, 그래요? 오빠 손이요?
이건 오빠가 산 거야.
어머, 정종철!
<laughs>
정종철!
자, 그리고 이제 케이스를 골라야 되는데.
<laughs> 네. 와, 진짜 협찬 많이 사랑을 받으시네요.
아유, 그럼. 오라버니 영향력이 상당하다.
진짜
자, 이거 DPW90, 그 다음에 DPX90, 이건 DS900 이래가지고 가격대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나도 이게 어떻게 생겼는지 몰라. 그러니까 이거는 셋 중에 하나 네가 골라.
커 보인. 아, 진짜요?
그러면 칼란 다 all black으로 했어.
그러면은 색깔은 또 몰라요? 아, 그렇구나. 얘가 좀 커 보인다.
블랙이 이쁘니까. 또 큰 거 좋아해? 지금 네가 참고로 MATX 모드를 골랐기 때문에 큰 거보단 좀 작은 게 미니멀한 게 좀 좋을 것 같아.
아, 그럼 얘가 낫겠다.
가운데 거 DPX90으로 가자.
예. 예.
DPX90으로 낙찰! 짠짠짠! 자, 그러면 요거 어떻게 생겼는지 네가 열어서 언박싱으로 한번 보도록 하자.
언박싱. 네.
오, 힘이 좀 있네.
어디다? 여기다?
내가 들어주려고 했는데. 오, 야, 컴퓨터 조립할 준비가 됐어.
이건 또 협찬인가요? 와.
DPX90, 이건 다크 플래시에서 협찬해줬어.
오, 다크 플래시.
다크 플래시 사랑해요 한 번만 해줘.
아, 네. 다크 플래시 사랑해요.
<laughs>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봅시다. 이게 컴퓨터를 조립한 다음에 케이스가 결국 뽀대가 나줘야 이쁘거든.
오. 오.
완성도가 있어, 컴퓨터.
<gasps> 와.
야, 이것도 좋은 거 보내줬다, 한 사장이. 짜자잔!
와.
요렇게 생겼네.
우와.
짜잔! 오!
와.
요즘 또 어항 케이스가 유행이어가지고 좀 이렇게 어항처럼 요렇게 이쁘장한 요런 모양인데 나중에 이제 다 조립하면은 엄청 이쁘겠다.
오, 진짜 여기 물고기 한 마리만. 와.
그리고 여기 I/O 포트가 측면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가지고 전원 켤 때도 끌 때도 좋고, 이어폰 단자, 마이크 단자, USB 3.0에 2.0, C타입까지 이렇게 한 번에 바깥으로 노출이 돼 있어가지고 여러모로 포트 꽂기가 상당히 좋겠어.
오. 네. 네. 어. 아. 오. 네, 다크 플래시 기분이 fresh해져요. <laughs>
<laughs> 야, 오늘 게스트 잘한다. 야, 한 사장 높겠다. 한 사장 보고 있나? <laughs> 여기 사장 이름이 한지강이야. 지강 오빠 밥 한번 먹어야 돼.
아, 네. 지강 오빠 밥 한번 먹어요.
<laughs> 이래서 한지강이 나한테 맨날 협찬을 한다.
<laughs>
자, 일단 요거 가지고 이제 조립을 하게 될 거야.
아, 네, 네.
자, 그럼 요거 잠깐 치워놓고. 자, 유리 겁니다. 8500G.
와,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그래픽카드. 그래픽카드는 내장 그래픽카드.
여기 내 내장이 여기 있어요.
<laughs> 자, 그 다음 메인보드는 애즈라크 골랐어요. 이야, B650M 라이트닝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필요한 것들이 부품이 메인보드가 있으면 CPU가 있어야 되고, CPU 옆에 램이라는 게 있어야 되고, 램 옆에 SSD가 있어야 돼.
예?
1테라짜리 SSD를 주는 이렇게 해서 주는 거고, 요거 하면 내가 열어줄 테니까 네가 이제 직접 조립하는 게 알았지?
1테라. 이거요? 제가 똥손이.
너 이쁜 입에서 자꾸 똥 같은 소리 할 거야.
<laughs> 네.
메인보드와 CPU, 그 다음에 램까지 장착을 할 겁니다.
와, 신기하다. <gasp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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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야.
여튼 여기가 이제 CPU 자리야. CPU가 뭐라 그랬어?
아, 이거.
오, 한 번에 잡았네? 이거를 여기다 놓을 건데, 이거를 딱 집어서 최대한 낮은 데서 이렇게 여기 홈 하나 보이고 여기 홈 하나 보이지?
아. 아. 거기에 맞춰서.
맞춰서 내려놔야 돼.
네네네.
내려놓읍시다.
<laughs>
오, 뭐, 진짜 뭐 도도덕거렸는데,
뭐가 소리 나?
너무 셌어요?
아, 제대로 들어간 것 같긴 하거든? 자, 제대로 들어갔어. 제대로.
되게 신기하다.
이렇게 내려놓는 거야, 원래. 소리 안 나게 살짝 이렇게.
살짝. 아, 이거 너무 강하게 했구나.
그 다음에 내리고 탁 싹 덮어주고, <laughs> 그 다음에 얘를 걸어서 이쪽에다 걸어주면 돼.
덮어줄게요. Good night.
많이, 많이 힘줘.
밑으로. 와.
와, 됐어. 그러면 이게 빠질 거야, 이렇게.
와. 우와.
그러면 장착이 끝.
우와.
자, 이제 CPU를 장착한 여자가 된 거야.
나 이런 여자야.
그래.
CPU 장착한 여자라고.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램을 꼽을 건데, 요게 요렇게 생긴 게 램이요.
<laughs> 아.
이제 램은 어떻게 끼냐면은 1번, 2번, 3번, 4번 슬롯이라고 하고, 우리는 2번과 4번 슬롯을 꽂을 거야.
음. 음. 음.
홈과 홈 사이를 맞춰줘야 돼. 이렇게 벌려주고, 이렇게 내려가서 이게 다 된 게 아니라 여기서 한번 힘을 줘서 꼭, 여기도 꼭 이렇게 딸깍딸깍 소리가 나면 제대로 장착이 끝난 거야.
음. 음. 오. 오. 네.
4번에다가 껴주세요.
와, 이거 다 독학하신 거예요?
네, 그렇게 됐네요.
이 4번. 자, 이걸 갖다가 얼굴에 각질. <laughs> 아니, 면도기인 줄 알았어.
이걸 면도기라고 생각한다고?
<laughs> 아니, 여기가 이렇게 자, 여기에다가 잘 맞춰서 가볍게 해주시고요.
이발소 취직 오셨나요?
자, 맞았죠?
또 창작한다.
딸깍.
창작해. 딸깍 소리 백날 해도 안 난다.
아니에요, 오빠? 진짜? 잘못했어요?
아니, 잘했는데 꽉꽉 눌러주셔야죠.
네. 더.
과감하게 엄지를 꾹 눌러도 돼요.
아, 네.
그렇죠. 그러면 이게 작게지면서 닫히잖아.
이렇게 소리가, 네.
여기도.
또. 오, 와.
그렇죠.
와.
자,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저장 장치야, 얘가.
아.
그래서 이 저장 장치를 여기다가 할게요.
네네.
여기나 여기나 꼽으면 되는데, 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여기다 그냥 꼽습니다.
음.
그래픽 카드 때문에. 근데 생각해보니까 내장 그래픽이네? 그래서 여기다 그냥 꼽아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꼽는 거 보고 따라 꼽으면 돼요.
아. 네.
자, 이렇게 요 홈이 이렇게 이렇게 보이죠? 여기도 홈이 이런 식으로 생겼죠?
네.
이렇게 내려놓으면 이쪽 방향으로 밀어주셔야 돼요.
음. 아.
이렇게.
음.
이렇게 밀어주시면 이게 얘가 바짝 서요.
아. 순해.
000 정상이에요.
네.
뽑아보세요. 잘 꼽나 볼게.
꼽고. 오, 자, 퍼펙트, 봐.
잘했어? 이렇게 웃기냐?
퍼펙트. 그죠?
나이스 나이스. 그 다음에 저거를 이제 나사를 돌릴 건데 요거 잡을 수 있겠어?
<laughs> 네.
뭐 잡아서 내가 눌러줄 테니까 여기다 끼서 요거 드라이버 돌려주면 돼. 얘 지금 자꾸 메인보드에다 침 뱉는데 괜찮을까?
그렇지. 오, 잘한다.
뭐 이 정도는 뭐 기본적이죠. 아, 정도?
됐다, 됐다. 이 정도면 돼.
네.
너무 꽉 하지 마. 오케이.
SSD 장착.
<laughs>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있잖아.
<laughs>
어느 정도 조립이 끝이 나.
아, 진짜요?
이 나머지 조립은 좀 생각보다 되게 어려워서 우리 정직원한테 맡겨놓고.
생각보다 단하네. 진짜. 아, 오빠보다 더 잘해요?
어유, 이런 거 잘해.
완전. 와, 진짜.
기가 막혀.
친하게 지내요.
자, 이제 나머지 조립 해가지고 나타날게. 자, 벌써 조립이 끝이 났다.
저 이거 풀어요? 언제 풀어요? 사람들 많이 안 나요?
예, 역시 방송인이야. 안대를 풀어주세요. <laughs>
단 한 명이라도 제 노래를 듣다면 감사해요.
자, 조립됐습니다.
<laughs> 야, 와.
어때? 예뻐?
네, 물고기 저거 여기다 담가놓으면 <laughs> 어때요?
<laughs> 어항 케이스. 여기서 띄워주세요.
되게 이쁘다. 떼어주세요!
떼니까 투명도가 장난 아니지.
이야.
애가 갈수록 자꾸 애들이.
엔돌핀 돈다. <laughs>
야, 약 먹어라. 전원 켜봐, 전원 켜봐. 여기 전원 버튼이 옆에 있어요.
Oh my God!
<laughs>
Oh my God, it's very beautiful. 진짜 예쁘다. 불 좀 꺼주세요.
LED가 이쁘죠?
띵띵띵띵띵.
내가 저기 LED만 보면은 클럽 나이트인 줄 알고.
저 클럽 잘 안 가요. 평소에 헬스클럽밖에 안 가요. 감사합니다. 저는 원래 화이트였거든요. 근데 이제 블랙도 되게 세련됐네요.
내가 블랙에 맞춰서 키보드랑 마우스도 협찬을 받아왔지.
네. 헉, 진짜요?
자자, 요거는 유리가 음악하니까 음악을 들을 때 무선으로 들을 수 있어.
아, 진짜요?
마이크도 이렇게 대롱대롱 달려있는 거 그거 줄 거야.
와, 감사합니다.
네, 요건 마우스입니다. 터틀비치에서 마우스. 그리고 요거는 키보드. 짠짠짠.
와, 뭐야?
언박싱 까볼게.
이야. 와.
요거는 이런 식으로 넣는 거야, 키보드에. 손목 받침대. 그리고 요걸 이렇게 보면은, 야,
또 여기도 LED 이렇게 딱. 와.
이렇게 딱 해가지고
뭐 터치감이 다르네. 터치 비트. 와.
터틀비치 타건감이라고 하는 타건감.
<laughs> 진짜 달라요. 와, 타건감.
어때?
괜찮다.
그리고 마우스를 보여주겠어.
대박. 진짜 터틀비치는 내 마음의 빛이에요.
와.
<laughs> 감사합니다.
마우스 한번 움직여 보시죠. 마우스.
네. 어머 어머 어머, 이게 근데 왜 이렇게 부드러워 이거?
어때 느낌?
느낌이 달라요. 다리미 하고 싶어요 진짜. 다림질하고.
<laughs> 요 마우스랑 요 마우스랑 만져봐봐.
구멍난데 이렇게 예쁜 다리미. 네. 다르다. 이거 되게 좀 무겁거든요.
다르지?
가벼워요.
이거 완전 가볍지?
진짜 가볍네.
히트는 요걸 떼줘야 돼. 요거를 떼주면 또 감각이 달라져.
오호!
아.
와, 오! 너무 재밌다 이거.
어허.
<laughs> 너무 좋아요.
부드럽지 않아?
네, 너무 부드러워요.
그렇지? 좋으니까 춤이 저절로 나오는구나.
네.
헤드셋 하고 요거 꽂고 터틀 비치.
요게 마크구나 이게.
예, 불이 들어온다. 예.
오, 띠띠띠띠.
아, 불만 번쩍거리면 춤추는구나.
미쳤어. <laughs> 헤드셋이에요.
헤드셋이야. 이것도 이렇게 늘리고 줄이고 할 수 있고, 얘는 마이크를 이렇게 꺼면 마이크가 뽑아지고,
아, 오, 이렇게 딱 마이크까지.
그리고 여기가 모드 버튼, 여기 블루투스 버튼, 블루투스로 해서 핸드폰에 있는 음악도 들을 수 있고.
야, 아, 네. 아, 너무 좋다.
요거 한번 껴보시죠.
와, 네.
어우, 야, 모델 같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좋다 좋다.
잘한다, 잘한다.
야, 잘 사용할게요.
마우스 동글이 나 처음 봤는데 야, 엄청 느낌 있게 나온다.
너무 예쁘다. 우와, 너무 신기하다.
이거를 이렇게 꼽아서 이렇게 뽑아가지고 뒤에다가 이렇게 꽂고 여기다가 꼽아주면은 통신 모드가 되는 거고, 얘를 와이파이 모드로 이렇게 되면 켜진 거야.
우와. 아. 아.
뜨면은 움직이겠지. 그리고 하다가 마우스가 안 움직여.
<laughs> 예, 예.
그러면 얘를 이렇게 뽑아서 얘를 여기다가 바로 이렇게 꽂아주면 충전과 함께 동시에 쓰는 거니까 이렇게 쓰고 있다가.
바로.
오케이?
더. 네.
키보드도 꼽아서 키보드 꼽아가지고 키보드 꽂으니까 야, 불이 들어오니까 어디 타건감 한번 보지.
와, 근데 키보드가 진짜 너무 예쁘다.
아, 이게 타건감을 보겠습니다.
예. <laughs>
타건감. 타건감 어떻습니까?
괜찮아요. 여러분 집중해 주세요.
한번 검색해 보시죠. 유튜브에서 유리랜.
유리랜드를 치면, 오! 이 여자 누구예요?
오!
여러분 빨리빨리 구독해 주시고 알람 설정.
<laughs> 헤드폰으로 한번 들어봐.
<laughs> 이거 전원 안 꺼졌어.
소리 나나. 전원이 꺼져 있나 보다.
여기다 이거 눌러야 돼.
눌러보세요.
좀 오래 눌러야 되지. 됐다.
오!
오. <laughs>
이야, 이거 되게 좋은 건가 보다.
그니까. 되죠.
소리 잘 나? 잘 들려?
한번 들어보실래요? 어때요? 괜찮죠?
소리 끝내준다. 괜찮네.
오, 야.
오, 이렇게 차는 거네.
<laughs> 네.
마이크 이렇게 빼고.
와, 감사합니다.
오, 자, 가, 이제.
네, 아니, 인사는 하고 갈게요.
그래, 인사해.
아, 우리 터틀.
터틀비치 그만 빨아주라고.
<laughs> 아, 죄송해요. 정종철 구독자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가웠고요. 유리랜드로도 <laughs> 좀 많이 구독도 해주시고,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 가수로서 또 좋은 음악 들려드릴게요. 오늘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 I love you.